자, 1029 문제 되겠습니다. 여러분이 이상하게 함수 문제에서 그래프가 뜨고 도형만 나오면 쫄아버리는 경향이 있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, 얘들아. 자, 어떻게 하는지 잘 보자. 그래프가 나왔다. 그리고 도형이 나왔다. 교점부터 찾고 보는 거예요. 교점부터 찾겠습니다. 얘는 정사각형이에요. 그럼 B는요, 몇 컴마 몇이냐면은 4,4야. 여기까지는 이해가지? 그럼 A는 몇 컴마 몇이야? 굳이 써본다면 4,0이야. C는 몇 컴마 몇이야? 0,4야. 여기까지 이해가? 그리고 이 선의 y절편이 나와 있잖아. y절편이 얼마야? 2지, 2. 아, 그럼 여기가 0,2구나 라는 것 또한 알 수 있겠죠. 여기까지 이해가시죠? 자, 여기서 하나만 처리하면 돼. 2만 잡으면 돼. 2, 2, 2. 2는요, x자리는 4야. 여기까지 이해가? X자리 4지. 자, 그럼 4, 이 4가 이 그래프를 지나가시는 것이니까 4를 여기다가 숑 집어넣으면 4a 플러스 2가 y의 값이야. 여기까지 이해갔어? 오케이. 자, 전체 넓이가 지금 얼마예요? 정사각형이니까 16이죠. 선생님 요 밑에 있는 보라색 부분의 넓이 구할게. 이 보라색 부분의 넓이가 16 곱하기 총 몇 등분 중에 8등분 중에 5대 3이라고 했으니까 5야. 그럼 계산을 해보니까 난 넓이가 10인 거지. 이해갔어? 그런데 요 부분의 넓이 있지. 요 부분의 넓이는 사다리꼴로 구하는 거 아니야? 그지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길이가 얼마야? y의 길이니까 2죠. 맞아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는 얼마야? y의 길이니까 너다. 4a 플러스 2. 괜찮죠? 높이 얼마예요? 4예요. 여기까지 이해 가셨어요? 자, 그럼 식 구해볼게. 사다리꼴이니까 반띵. 높이는 4고요. 윗변은 2, 밑변은 4a 플러스 2입니다. 계산을 하면 얼마가 되어라? 10이 되어야 한다. 여기까지 이해갔어? 없어지고 2 된다. 그럼 2에다가 얼마 곱해야 10이야? 5지, 5. 그럼 너가 5가 되면 되는 거잖아. 맞아? 그럼 2 더하기 4a 플러스 2가 5가 되면 되니? 그럼 4a는 1이 되면 되네. 따라서 a의 값은 4분의 1이야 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라고요. 어려워? 풀만 하지 않아? 괜찮지, 괜찮지? 자, 여러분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. 끝!